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이백 장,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아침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장 사십삼 절까지는요, 모세의 노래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함께 생각해 볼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요, 이 모세의 노래 중에서 앞부분의 내용이에요. 이제 모세는 노래를 지어서 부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요, 신명기 삼십일 장 십구 절과 이십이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십구 절에요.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리고 이십이 절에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그리고 나서 드디어 노래가 등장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부터입니다. 삼십 절부터 보시면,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 노래는요, 가사에 음을 붙이는 거죠. 모세는 실제로요, 노래를 불렀을 겁니다. 이 노래가 좋은 점은 기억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우리도 보시면 상대적으로 말씀 암송은 잘 안 돼도요, 찬양 가사는 잘 외워지시죠. 음악이 붙으면 외우기가 쉬운 겁니다. 아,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요, 뜻밖의 암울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삼십이 장 일 절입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모세는 지금 하늘을 소환하고 또 땅도 소환합니다. 고대 근동의 재판을 보면요, 항상 증인들을 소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증인은요, 하늘과 땅인 거죠.
이 절에요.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지금 이 말의 뜻은요, 물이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을 주는 역할을 하듯이 지금 하는 모세가 하는 이 모든 내용의 교훈을 너희들이 귀 기울여서 잘 들으면 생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거죠. 삼 절과 사 절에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는 반석이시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 반석이라고 하는 말이요, 모세의 노래 전체에 한 여섯 번 정도 등장을 하는데, 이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른 모든 것들은 흔들리지만 그분은 흔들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진정한 안식과 쉼을 그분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반석이 되시고 우리들이 기대고 의지할 터가 된다, 신뢰할 만한 분이시다, 그런 의미인 거죠. 오 절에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지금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내 자녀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육 절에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말씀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 절과 육 절 이해가 되시나요? 오 절에서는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말했습니다. 그런데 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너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도 내 아버지가 아니어야 하는 거, 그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맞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에서 자녀가 아니다라는 말은 자녀처럼 굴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하나님을 마치 계부처럼 대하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분이 너를 만드셨고, 만드셨고 또 세우셨는데도 말이죠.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기 팔 절에 대해서 주석가들은 이야기하기를 창세기 십 장과 십일 장을 배경으로 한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요가 처음에 출애굽기 시작 전에요. 그러니까 애굽에 이주할 할 때가 칠십 명이었거든요. 근데 창세기 십 장과 십일 장에 보면 온 세계의 민족을 칠십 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이 두 가지를 연결해서 하나님이 세상의 민족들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의 자손 수대로 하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계를 대표하는 사람들과 같다는 것, 하나님의 세상을 나누실 때 많은 민족과 나라로 나누셨지만 그 중에 이스라엘은요, 하나님께 특별하다는 것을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더 명확하게 나오죠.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이게 정말 아름다운 말입니다. 열국들 중에서 하나님의 분깃은요, 이스라엘뿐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개인적인 소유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애정, 배려가 그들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눈동자는 사실 몸에서 제일 예민한 기관이죠. 뭔가가 눈으로 다가오면요, 눈을 금방 깜빡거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보호하려고요. 그러니까 예민하게 보호하는 기관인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셨다 말씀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지금 독수리, 아, 독수리가 등장하는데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독수리는요, 자기 자녀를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높은 절벽에서 막 떨어뜨려 버린다고 하죠. 그러니까 새끼 독수리를 높은 절벽에서 밀쳐서 떨어뜨린 다음에 이제 어미 독수리는요, 그 저 밑으로 더 빨리 내려가가지고 어, 등으로 자기 새끼를 받습니다. 왜 그러죠? 그렇게 하면요, 새끼 독수리는 떨어지는 그 동안에 어, 살려고 막 발버둥 치겠죠. 그러면서 막 날개짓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이야기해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시련을 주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려는 것이 아니고 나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들이 떨어져 죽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등으로 받으셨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되돌아보면요, 종종 죽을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죠. 그러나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그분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니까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 그들을 인도해 주셔서 많은 다른 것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먹을 것과 돌봄을 주셨다는 겁니다. 다른 신들은요, 어, 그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어, 재물을 뺏기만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공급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오늘도 두 가지 같이 생각을 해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우리 삶에서 특히 고통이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대하시는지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오늘 모세의 노래는요, 우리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계속 묵상하도록 요구합니다. 우리는 매번 하나님 앞에서 자녀 노릇을 잘 하지 못하죠. 하나님은 우리들을 늘 자녀로서 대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하지 않고 무시하고 거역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 일쑤입니다. 당신이 내 아버지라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날 괴롭히실 뿐이죠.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계속 묵상하도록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분은요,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악을 행하고 삐뚤어진 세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계셨고 특별히 눈동자처럼 보고 계셨습니다. 돌보시고 공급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우리들을 훈련하시죠. 언제까지 하시느냐? 우리가 안전한 반석 위에 우리의 터를 세울 때까지 하십니다. 어, 이거와 관련한 예화가 있는데요. 어느 새가 나뭇가지 위에 둥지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서 알도 낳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어, 새가 나뭇가지 위에 둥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요, 조금 있으면 어떤 한 나무꾼이 베어버릴 나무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이 나무꾼이요, 그 지역에 있는 나무 전체를 다 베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무들을 베려고 도끼를 딱 들었는데 아까 그 새가요, 계속해서 그 나무 위에 둥지를 짓고 있는 겁니다. 나무꾼이 바로 도끼를 가지고 이 나무를 없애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둥지에 있는 새는요, 나무와 함께 떨어져서 죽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나무꾼이 새를 보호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새가 말귀를 알아먹나요? 어쩔 수 없죠. 나무꾼은요, 실제로 나무를 어, 도끼를 찍어서 쓰러뜨리기 전에요, 발로 쿵쿵 차버립니다. 둥지가 떨어질 만큼은 아니게 그렇게 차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새는 아, 이, 이 사람 도대체 뭐냐 이렇게 하면서 다른 곳으로 옮겨갈 겁니다. 문제는 새가 옮겨간 그 나무도요, 나무꾼이 잘라버릴 나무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나무꾼이 또 그곳에 가서 발로 쿵쿵 차는 겁니다. 쫓아내는 거죠. 나무꾼은요, 그 새가 나뭇가지를 옮겨 다닐 때마다 그 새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새는 저 나무꾼 정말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 나무꾼은요, 사랑스러운 나무꾼인 거죠. 언제까지 일을 할까요? 이 새가 든든한 반석 위에 안전하게 둥지를 틀 때까지 그 일을 계속하는 겁니다. 이 예화가 보여주는 가르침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때로는 흔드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고 우리의 신뢰를 두려고 할 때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들에게 위험하기 때문에 계속 그것을 흔드십니다. 우리들은요, 떨어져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만 진짜로 죽는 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계속하십니다. 언제까지냐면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든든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을 때까지 그리하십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요, 정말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안전을 희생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어떻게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잘하였도다, 이걸 너에게 가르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칭찬하세요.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말씀을 하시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십자가에 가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왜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베드로가 사탄이라서 말씀하신 걸까요? 아니죠. 베드로가 하는 유혹이요, 사탄의 유혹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탄의 유혹은요, 안전에 관한 유혹이었어요. 예수님은 도망가라 라고 하는 시험을 받으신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도망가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그분이 도망가시면 그분은 하나님께 저주와 진노를 받지 않으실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 저주와 진노는 우리들이 받게 되었을 것이겠죠. 그러니까 그분이 위험을 감수하신 덕분에 우리들은 안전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아무것 없이 자격과 조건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흔드시지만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보시고 아시고 누리시고 전하시면서 사시는 여러분과 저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은 정말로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 하나님을 쉽게 잊고 배반하며 거역하지만 그러한 우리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 자격 없이 당신의 것으로 받으시고 당신의 분깃이요 자녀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또 기억하고 그것을 붙들고 누리고 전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셨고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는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나를 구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같은 용기를 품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몸과 마음이 아픈 모든 성도들에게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두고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음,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 또 하나님 그 사랑을 여전히